하나둘씩 해외로 떠나고 있고 경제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북한 간첩 실형문에 나오는 내용대로 검찰청을 폐지하고 온갖 위헌적 정책을 강행하며 나라를 더욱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까? 대체 누가 내란 겁니까? 이재명과 민주당, 이 일당독재 세력이야말로 내란 아닙니까?
Finally out! Finally out! 이재명을 깜빡! 이재명을 깜빡! 일 호차 끝나고 이 호차 되겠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
대통령 깜빡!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깜빡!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YOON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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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ONAGAIN! YOONAGAIN! YOONAGAIN!
부정선거!
부정선거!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부정선거!
부정선거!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부정선거!
부정선거! 이 호차 행렬도 상당히 깁니다. 많은 인원이 연일 집회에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하였습니다.
너만 몰라!
이 호차 끝났습니다.